여러분 긴장하세요. 왜냐고요? 바로 4월 13일부터는 랜드로스 영물폼이 나오거든요. 근데 랜드로스 공략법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가운 호빵입니다. 4월 13일부터는 렛쓰레기 토네로스가 아닌 퀸가짱 랜드로스 영물폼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얘가 땅타입 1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랜드로스 정보와 랜드로스 레이드 딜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랜드로스 영물폼은요, 공격이 289로 매우 높고 방어과 체력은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날부를 안 받을 때 레이드 100%는 2241이고 40레벨까지 강화시키면 3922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랜드로스는 머드 샷과 대지힘이 가장 좋은 스킬입니다. 뭐 해방하실 거면 역린이나 스톤 샤워 쪽으로 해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랜드로스는 땅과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얼음이 2.56배, 물에 1.5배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타입보다는 얼음 타입을 쓰는 게 제일 좋고요. 대표적인 포켓몬에는 가라르 불비달마, 메가 눈소랑, 맘모꼬리 글레이시아 등등이 있겠습니다. 근데 메가진화 포켓몬은요, 같은 타입 포켓몬에게 버프를 줍니다. 그래서 저는 메가진화 포켓몬 사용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랜드로스 영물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랜드로스 영물폼 좋은 거 많이 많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랜드로스 영물폼은 1호치가 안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안녕!